지난 사 년 동안 저와 함께 하신 공직자 여러분, 저와 함께 추진해온 모든 사업을 여러분과 함께 성공적으로 매듭짓겠습니다. 안산광장 등 도심의 지하주차장을 조성하여 주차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신교통체계인 트램 설치를 통해 교통복지도시 안산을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국가산단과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을 더욱 강화하고 관광먹거리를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더 힘찬 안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십칠만 근로자가 일하는 국가산업단지의 청년 근로자에게 휴가비를 지원하고 청년 문화거리와 편의시설 등을 조성, 낡고 오래된 공간이 아니라 청년과 인재가 모이는 혁신산단으로 대전환시키겠습니다. 상권 활성화 재단을 설치하고 골목 상권 활성화와 청년 상인 지원에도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안산을 제이의 고향으로 삼았던 그 마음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안산을 사랑하는 마음 그대로 시민 여러분과 웃고 즐기고 사랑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